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전쟁을 예고하며 사방에 으르렁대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 많은 다국적 기업 씨이오들은 베이징에 몰려갔습니다. 특이하게도 미국이 보호무역으로 파트너들을 긴장케 만들고 있는 반면 베이징은 공평한 자유무역을 주장하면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발전 고층 논단이라는 행사를 보면 미중의 달라진 스탠스, 그리고 전 세계 기업인들의 반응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칠백오십 명이나 되는 다국적 기업 씨이오, 전문가, 국제기구 대표들이 운집했습니다. 특히 다국적 기업 씨이오의 참가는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애플, 파이저, 페덱스, 지멘스, 비엠더블유, 벤츠, 퀄컴이 참석했습니다. 트럼프가 외국 기업의 미국 투자를 유치하고 있는 가운데 오히려 서른 개에 달하는 미국 기업은 중국으로 몰려가 기회를 찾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멘스의 씨이오 롤랜드 부시는 중국이 적극적으로 경제 구조를 심층적으로 발전시켜 새로운 질적 생산을 가속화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외 개방을 확대해 공평한 시장 경쟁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내수를 확대하면서 산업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케아 인터내셔널의 존 에브람슨 링은 중국이 소매와 생산시장으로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면서 자기네 제품의 이십오 퍼센트는 중국에서 생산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도 삼백 개 공급 파트너가 있으며 그들과 합작한 게 벌써 십오 년 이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포 캐피탈의 창립자 마틴 소렐도 중국 경제가 나아지고 있으며 많은 부문의 중국 기업들이 수출을 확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전기차와 솔라 패널에서 괄목할 만해 기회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글로벌 씨이오 올라 켈레니우스는 내년에 중국에 백사십억 유엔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경제 성장을 긍정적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중국 발전 고층 논단에서 국무원 총리 리창은 다극화된 국제질서에서 상대방을 누르고 억압하기보다는 서로 개방적으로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대국은 대국답게 굴어야 하며 더 이상 정글의 법칙으로 회귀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요즘 추세를 보면 중국과 러시아는 대체로 레토릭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쫓기는 듯한 미국과 달리 상당히 여유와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애플의 팀 쿡, 삼성의 이재용, 비엠더블유의 올리버 집세 등 글로벌 씨이오의 동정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공식 행사에 참석한 것 외에도 여러 가지로 흥미를 유발했습니다. 팀 쿡은 판빙빙의 매니저를 했던 엔터테인먼트 건물 양티엔전과 베이징 징산공원에 올랐고 이재용은 샤오미와 비와이디를 방문했습니다.
특히 이재용이 삼월 이십이일 샤오미 본사를 방문해 눈길을 끌었는데 퀄컴 씨이오 아몬도 샤오미를 방문했습니다. 샤오미 씨이오 레이주는 본사 정문에 나와 이재용을 영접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사 년 동안 곤혹을 치렀던 삼성의 이재용이 처음 외국 방문지로 중국을 선택한 데 대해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샤오미와 협력해 전장 사업을 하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칩과 디스플레이 부문에 합작 여지가 많습니다. 삼성은 원래 샤오미 모바일폰 디스플레이 공급자였습니다. 샤오미 텐 시리즈도 부분적으로 삼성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메이커들이 자체적으로 부품을 국산화하자 삼성의 중국 내 마켓 쉐어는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샤오미는 삼성을 스마트카의 잠재적인 부품 공급 파트너로 보고 있습니다. 퀄컴 역시 샤오미의 전자부품 공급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퀄컴은 이미 샤오미의 스마트폰과 합작하고 있는데 전기차 수치도 퀄컴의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치 스마트 콕핏에 퀄컴이 들어갑니다. 샤오미가 전기차 부문에서 약진하면서 세계 유수의 업체들이 샤오미를 파트너로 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재용은 샤오미 방문에 이어 비와이디의 선전 본사도 방문했습니다. 비와이디는 테슬라까지 제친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전기차 업체입니다. 삼성 이재용의 중국행은 아주 시적절했습니다. 반도체가 이미 레드오션으로 변한 상황에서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차량용 전장 장비에 뛰어들려는 움직임은 아주 잘한 것으로 봅니다. 비와이디는 중국 전기차에 총합니다. 며칠 전에는 오 분 쾌속 충전으로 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발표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중국이 세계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자동차 메이커들이 중국과 합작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가 스마트 드라이빙 시스템에 화웨이의 오에스 하모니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는 비와이디의 쾌속 충전 기술 등이 너무나도 강력해 미국이 기술을 훔칠까 비와이디가 우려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공장 건설 계획을 잠정 연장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비와이디의 선전 본사를 보면 벽면 한쪽 전체에 특허증이 붙어있습니다. 중국이 남의 기술을 훔치거나 베껴 제품을 만든다는 것은 이제 옛날 얘기입니다. 중국이 오히려 기술을 도둑맞을까 우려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비와이디는 얼마 전 세계 최대 드론 메이커 디제이아이, 화웨이와 합작한 레포트 에잇 드론 에디션이란 기발한 차량을 선보였습니다. 가격은 오만 사천 달러에서 시작하는데 차량에 자체 드론을 설치해 날릴 수 있습니다. 차량이 드론의 모함인 셈입니다. 한층 강화된 입체 내비게이션, 그리고 더욱 정밀한 주행 보조에도 활용합니다. 여태껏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입니다.
민간에서 실용화돼 널리 보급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군사용으로 전환하면 상당히 효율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정찰용 드론을 장착한 전술 차량으로 사용하면 손색이 없습니다. 요즘엔 드론이 레저용으로 널리 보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치가 좋은 곳에 가면 누구든 드론으로 항공 촬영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비와이디의 레포드 에잇 드론 에디션이 소비자에게 소구력을 갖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최근 중국 메이커들은 이노베이션과 새로운 창조적 발상에서 확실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남이 가지 않았던 길을 먼저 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